예, 오늘 말씀 사사기 4장에서 8장까지의 말씀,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저희가 4장 6절에서 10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사기 4장에서부터 8장까지 말씀 가운데 오늘 함께 저희들 4장 6절에서 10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네, 오늘 저희들 사순절 20번째 날입니다. 이제 내일, 오늘이 이제 사순절의 절반 보내는 날이죠. 40일 가운데 이제 20번째 날이고 내일부터는 이제 20번 절반이 지난 날이 됩니다. 이 사순절 기간 벌써 우리가 언제 시작했나 했는데 절반이 지났습니다. 나머지 절반 시간도 늘 주님, 저희들 묵상노트 있죠. 묵상노트와 함께 주님과 함께 꼭 동행하시고 그래서 주님의 성품하고 인격 늘 닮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저희가 사사기 말씀 보시는데요. 사사의 패턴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사사기 시대의 패턴. 그들이 왜 약속의 땅에 왔는지를 잊어버리고 자신들의 정체성 잊어버리고 이방 민족들 가운데 섞여서 똑같아질 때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지배를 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셔서 성령에 감동된 그들에 의해서 또 구원을 해주십니다. 구원을 해주셔서 평안을 얻고 또 평안을 찾게 되면 다시 또 범죄하게 되는 그런 패턴이 대략 350년 정도 지속된 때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들이 사사들이 세워지는 모습들을 보았는데 첫 번째 사사가 옷니엘이었었죠. 그리고 두 번째 사사가 에훗, 세 번째 삼갈. 우리가 다 여기서 볼 수는 없지만 그렇게 세 명의 사사가 지나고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는 사사는 네 번째 사사입니다. 여선지자였었죠. 드보라라고 하는 여선지자, 에브라임 지파였었습니다. 또 그를 도와서 함께 사사 사역을 감당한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락은 납달리 지파, 비교적 북쪽에 위치한 지파에 속해 있었습니다. 당시는 가나안 지파의 핍박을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가나안 지파에 의해서 거의 한 20년 동안, 꽤 긴 시간이죠. 20년 동안이나 핍박을 받고 학대를 받고 지배를 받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갔을 때 그곳에 있었던 블레셋 족속이라든지 가나안 족속들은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보다 더 앞선 문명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철기 시대에 접어들었던 사람들이었었죠. 그래서 이 가나안 민족도 철병거가 900대나 있었다. 당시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은 철을 다루는 그들의 모습을 나중에서야 보게 된 거죠. 그리고 다루지도 못했었고, 그래서 아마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전쟁의 무기들을 보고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철병거가 900대나 있었다. 대단한 거죠. 그래서 오늘 4장 3절의 말씀을 보시면 야빈 왕, 가나안의 야빈 왕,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이런 앞선 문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을 이기고 이들의 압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여선지자 드보라를 일으키십니다. 그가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를 돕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를 돕는 사람은 납달리 지파의 게데스, 그 땅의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보라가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이제 기손강가로 나아가도록 군대를 모아서 바락을 보내려고 합니다. 아마도 이때 있었던 이 전쟁, 바락을 통해서 한 기손강가에서 전쟁은 이 기손강이 넘치는 강이 넘치고 광야가 물이 차게 되면 철병거가 아무 소용이 없게 되거든요. 오히려 철병거가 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기손강가에서 치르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도우신 겁니다. 그래서 바락을 그곳으로 보내려고 하는데 문제는 바락이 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를 군사를 모아서 기손강가로 보내고자 하신다라고 하는데 정작 바락이 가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그들은 이미 철병거를 갖고 있고 그것이 900대나 될 뿐만 아니라 가나안 민족들이 아주 강성했었는데, 그리고 그 군대 장관인 시스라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유능한 군대 장관이 있었는데 그곳에 가는 것이 쉽지는 않았겠죠. 그것도 거의 20년 동안이나 그렇게 지배를 받고 있었으니까 거의 고착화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그들과 전쟁을 하러 보내는데 자기가 혼자 가는 것이 사실은 두려운 거예요. 누가 돕는 사람이 있다면 좋겠거나 아니면 그 말씀을 전해준 드보라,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여사사인 드보라가 같이 가면 심정적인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은 혼자 못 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당신이 같이 가야 내가 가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한번 보시면 8절입니다. 4장 8절의 말씀을 보시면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드보라는 사실 용사라기보다는, 전쟁의 용사라기보다는 재판관이었습니다. 사사로서 재판의 역할을 하고, 그리고 또 여러 지파들을 모아서 어떤 정치적인 해결을 해주는 그런 인물이었다라는 거죠. 전쟁의 수행은 오히려 바락이 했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드보라가 전장에서 어떤 도움을 크게 줄 수 있는 역할이나 부분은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하는 당신이 이렇게 큰 전쟁 속에 나를 보낼 때 당신과 같이 가지 아니하면 나는 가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항상 우리가 원하는 상황과 환경 속에서만 할 수는 없습니다. 항상 우리가 원하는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 놓았을 때만 내가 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거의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창조적인 일을 못하고 늘 시키는 일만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갖고 감당해낼 수 있는 일, 그 일은 어찌 보면 내 눈에 딱 맞고 잘 만들어지고 갖추어진 환경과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이제 바락이 가서 치루어야 할 전쟁의 상황이 어찌 그의 마음에 딱 맞게 자기 환경에 좋은 그런 전쟁이 될 수 있었겠습니까? 다 갖춰놓고 시작하는 전쟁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세상의 인생의 삶에서의 모든 길은 다 갖추어지고 모든 것이 잘 준비된 길은 결코 아니다. 어떠한 환경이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는 그 상황 속에서의 부르심을 분명히 볼 수 있어야지 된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드보라에게 같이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왜 굳이 같이 가려고 했냐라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드보라는 그래, 내가 너와 항상 꼭 함께 가겠다. 그러나 내가 이번에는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내가 영광을 얻지는 못할 거다. 바락에게 한 말이죠. 내가 이번 전쟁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다. 아마 이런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추측해 보건대 아마 이전에도 몇 차례 아마 규모가 좀 작은 분쟁이나 다툼이나 아니면 전쟁이 아니라면 지파 간의 여러 결속을 다지는 일을 위해서 함께 드보라와 대화를 하거나 모였었던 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영광을 얻지 못할 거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바락도 드보라가 여러 지파들의 대표들을 모은다거나 누구에게 신탁을 명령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면서 감당하게 할 때에는 이미 경험을 했을 거예요. 이미 경험을 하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길 위에서라면 반드시 그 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걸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철병거가 900대인 가나안과의 전쟁 때문이라서인지 드보라와 꼭 같이 함께 하겠다라는 거죠. 혼자는 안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드보라가 한 말이 뭡니까? 이번에는 내가 영광을 얻지는 못할 거다. 그리고 오히려 여호와께서 이 가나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한 여인에게 파실 것이다. 그게 이제 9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읽을 말씀이죠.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그래서 결국 전쟁을 이기게 됩니다. 전쟁을 이기게 되는데, 그런데 그 전쟁에서 바락이 많이 애를 쓰죠. 굉장히 큰 노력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전쟁에 이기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이 가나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죽이지 못한 거예요. 군대 장관을 놓친 거예요. 장관을 없애야 전쟁이 끝이 날 텐데 그걸 해결하지 못한 거죠. 시스라는 도망갔습니다. 시스라는 도망을 가서 당시 이 북쪽 지역에 살고 있었던 겐 사람들, 모세의 장인에게 속한 지파 중에 하나였었죠. 이 겐 사람이 북쪽에 살고 있었는데 그 겐 사람의 한 여인, 헤벨의 아내인 야엘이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야엘의 장막에 시스라가 이른 거죠. 도망가다가 거기에 간 거예요. 그런데 비교적 이 가나안 족속과 이 겐 족속과는 큰 무리가 없이 지내고 있었고, 그래서 그 사람에게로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도망갔을 때 이 군대 장관 시스라를 영접한 사람이 누구였냐? 바로 이 야엘이라는 여인이었죠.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이 가나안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가 전쟁 중이라는 걸 알고 있었을 텐데 자신에게로 왔다. 그러면 어떻게든지 그 위험을 모면하고 이 사람을 잘 돌려보내는 것이 자기의 안전에도 좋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장막에는 당시 이 야엘이라는 여인밖에 없어 보입니다. 이런 정말 위험한 상황에서 이 시스라에게 야엘이 엉긴 우유를 갖다 줍니다. 그래서 그 우유를 먹고 깊은 잠에 빠지는 거예요. 그때 장막에 쓰는 말뚝을 가져와서 야엘에게 머리에 박아서 죽게 하는 거죠. 야엘이.
한 연약한 여인이 엉긴 우유와 말뚝으로 거대한 군대 장관을 이긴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혼자요. 바락이 혼자는 못하겠다라고 하는데 이 여인은 자신의 장막 가운데 크게 두려울 수 있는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지혜롭게 그 전쟁의 상황 속에서 엉긴 우유와 단지 말뚝 하나로 군사 10,000명을 거느리고도 혼자 가지 않겠다고 하는 바락과는 달리 혼자 스스로 자신이 이 군대 장관 시스라를 없애는 놀라운 일을 홀로 감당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영광을 돌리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은 홀로 가는 것입니다. 혼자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물론 우리 주변에 가족도 있고 부모님도 계시고 자녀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습니다. 도움도 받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도움입니다. 옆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옆에 있는 것과 정작 모든 결정을 감당하고 선택하고 행동을 취하는 것은 자기 자신 홀로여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의지로 움직이고 선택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리가 가는 모든 길은 좁은 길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가는 길에서 과연 나는 홀로 나에게 주어진 일을 감당할 수 있는가? 아니면 나에게 맞춰지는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이 잘 갖추어졌을 때 누군가 나를 도와주어야만 나는 뭔가를 하려고 하는가? 누군가의 도움만을 늘 기다리는가? 아니면 나 혼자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길을 감당할 수 있는 자인가? 오히려 나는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 함께 해주는 자인가? 오늘 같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이 인생의 삶은 결국은 자신이 스스로 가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싸움은 스스로 감당해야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홀로 감당할 수 있으며 홀로 걸어갈 수 있으며 홀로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